안녕하세요, 스캠 원장입니다. 네. 오늘은 네, 여러분들이 많이 쓰는 지표 중 하나죠. 네, rsi, 네, 알에스아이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기초편이다 보니까 네, 일단 기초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이 알에스아이를 많은 분들이 정말 사용을 하고 있더라고요. 저희 스터디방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알에스아이를 네, 쓰기를 권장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네. 유튜브에 보다 보면 알에스아이로 정말 많은 돈을 벌었다, 뭐 알에스 매매법으로, 네, 알에스아이로 네, 정말 뭐 엄청난 트레이더들이 많다라고 하는데, 네, 저는 개인적으로 알에스아이는 네, 권장하지 않습니다. 단지 참조용으로 쓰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를 좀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알에스아이가 정확하게 뭔가요? 네, 상대 강도 지수입니다. 상대 강도 지수. 상대 강도 지수. 네, 그거는 뜻하는 바가 뭔지 네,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네, 지금 보고 계신 건 네, 일 분 봉입니다. 일 분도. 네, 제가 기초 이 편에도 보여드린 대로 네, 일 분 봉인데요. 자, 이 일 분 봉을 자, 우리 알에스아이를 네, 알에스아이는 기본값입니다. 네, 기본을 천 딱 넣으면 되는 기본값으로 일단 해서 보여드린 거고요. 네, 이러한 봉을 해서 보겠습니다. 네, 보면 네, 어떠세요? 움직이는 게. 이걸 보고 네, 어떻게 느끼시나요? 네, 어떻게 느끼세요? 잘 맞다고 느껴지시나요? 네, 잘 맞나요? 네. 여기가 지금 수직으로 상승하고 있는데 여기는 수직으로 떨어지고 있죠? 네. 그리고 비슷하게 보이는 듯 하지만 네, 자세히 보시면 다르죠? 네. 그렇다고 이게 선행 지표는 아니고 네, 전혀 네, 그냥 쓰기에는 쓸모가 없습니다. 네, 쓸모가 없고요. 네, 일단 이 알에스아이에 대해서 네, 좀 설명이 필요합니다. rsi 상대 강도 지수입니다. 상대 강도 지수. 네, 상대 강도 지수란 게 뭔가 이 알에스아이를 구성하는 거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네, 결국에 rsi 상대적으로 얼마나 강도가 세냐. 네, 그래서 rsi 공식을 네, 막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기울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울기. 기울기. 네, 뭐 예를 들어 볼게요. 네, 여기서 네, 여기까지 네, 급격하게 올라가죠. 그러면 보시면 어, 좀 더 알아듣기 알 필요가 있기 때문에 네, 여기서부터 네, 보시면 알에스아이가 네, 굉장히 낮죠. 네, 보시면 네, 대략 네, 한 사십 정도, 네, 그 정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갔다 하는 거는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네, rsi 지수가 어떠세요? 조금 더 올라가 있죠? 그만큼 기울기, 기울기가 올라갔으니 지금 여기서 기울기가 올라갔으니 이렇게 올라갔다. 자, 그렇다면 자, 여기는 더 가파르죠. 더 가파른데 네, 여기서 이 가파른 곳에 보면 네, 상당히 가파르게 올라왔기 때문에 기울기가 어떤가요? 네, 더 크죠? 크니까 rsi 지수도 높다. 네, 결국 이 알에스아이라는 게 이 낙봉천에 있던 거에서 기울기가 낮은지 높은지 이 각도라고 보시면 돼요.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평행 네, 일직선이다. 이게 rsi 오십이에요. 오십. 그리고 기울기가 이 정도다. 뭐 하는 육십, 더 올라갔다. 칠십, 팔십, 뭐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 내려가는 것도 네, 어, 마이너스 어, 삼십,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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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 퍼센트 낮으니까 뭐 삼십, 어, 이십, 네, 십, 뭐 이런 식으로 기울기, 각도, 각도가 심하게 각도가 나올수록 알에스아이는 높아지는 거고, 네, 각도가 기울기가 클수록 높아지는 거고, 글자는 구십, 네, 조금 내려가고 올라가고 하면 뭐 육십, 사십, 삼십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알에스아이입니다. 이 기울기를 가지고 네, 그러면 뭐를 볼 수 있느냐? 네, 일분봉에서는 이 기울기를 가지고 뭔가를 판단을 해서 내가 뭔가 스캘핑을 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음, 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과매수, 과매도 네, 뭐 칠십 넘으면 네, 과매수했다, 네, 팔아라. 내려가면 이제 네, 과매도 있으니까 올라갈 거다, 사라. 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네, 그거는 정말 잘못된 생각입니다. 이런 기울기이기 때문에 이 기울기가 뜻하는 바는 아시아예요. 그렇다면 뜻하는 바는 뭔가? 이게 rsi 지수가 높다는 거는 기울기가 급격하게 올라갔다는 거죠. 이 기울기 급격하게 올라갔고, 보시면 여기도 급격하게 내려왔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지점을 보면 네, 알에스아이가 급격하게 내려왔기 때문에 네, rsi 지수가 네, 빠질 수밖에 없죠. 보이시죠? 맞죠? 네. 결국에 이거를 가지고 한다는 거는 역추세 매매를 하라는 건데, 역추세 매매를 한다는 거는 네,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역추세 매매는 저는 그래서 직접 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면 자, 여기만 해도 자, 쭉 올라가죠. 쭉 올라가는데 알에스아이를 보면 아, 어때요? 쭉 내려왔다가 쭉 올라갔다가 쭉 내려왔다가 전혀 다르죠. 그래서 이거를 일명 divergence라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는 고점들이 이어서 올라가는데 네, rsi 내려가니까 네, 추세 전환이 될 거다 해서 네, 이때 추세 전환이 될 거니까 올라가고 있으니까 내려가고 사라 이러는데 네, 정말 운빨입니다. 운빨. 네, 추세 전환이 된다고 절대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네, 요게 밑에서 머물면서 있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뭐 예를 좀 들어볼까요? 음, 자, 예를 들어보면 자, 이 급격한 상승이 나온 부분이 있죠. 여기서부터 쭉 올라가서 올라가는데 알에스아이는 쭉 떨어지고 있습니다. 쭉 떨어져요. 네. 그러면 네. 지금 여기 rsi 나온 이 이미 사람들이 말하는 뭐 추세가 바뀔 거다, 네, 라고 하는데, 네, 요 지점이라고 해도 네, 잠깐 바뀌었고요. 근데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네, 계속 머물고 있죠. 근데 이번도 올라가고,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네, 상식적으로 그렇게 쓰면 안 됩니다. 왜냐? 제가 말한 것처럼 기울기입니다. 기울기. 기울기. 그래서 그거에 대한 정확한 사용 용도가 있습니다. 어, 사용 용도가 있는데, 음, 이 사용 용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시는 분들이 조금 잘 없더라고요, 보니까. 네. 공부를, 네, 그래서 해야겠죠. 네. 이 rsi 기울기를 이용한 사용법. 네. 그래서 매매 자체에는 네, rsi 한 개 가지고는 절대 쓰면 안 됩니다. 최소 두 개에서, 네, 두 개에서 세 개 지표를 쓸 때 알에스아이는 참고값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알에스아이가 그만큼 유명한 이유가 있겠죠? 네, 그 참고값으로 쓰기에는 참 좋은 네, 그런 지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참고값이 뭐냐? 정말 궁금하실 텐데, 네, 그거는 네, 저희 스터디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스터디방 운영하고 있는데, 네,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읽어보시고, 네, 이런 제한이 있다 보니까, 네, 언제 스터디방 입장이 불가능해질지 모릅니다. 그래서 다 같이 좀 같이 공부하고 싶고요. 네, 스터디방 들어오시면 이 알에스아이에 대한 진정한 사용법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네, 다 같이 열심히 공부하시고 경제적 자유 누리는 날이 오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매니저님한테 연락 주시고요. 네, 오늘은 알에스아이에 대한 기본 개념 알려드렸고, 네, 일단 이거 하나 가지고는 절대 매매를 해서는 안 된다. 참조용으로 쓰지만, 네, 보셔서 아시겠지만, 네, 뭐 일 분, 뭐 오 분, 오 분도 한번 볼까요? 네.
똑같, 똑같아요. 결국에는 모두 똑같아요. 결국 똑같아요. 그래서 절대 이제 뭐 스캘핑을 하고 단타 치고 할 때 쓸 수 있는 그런 지표가 아니에요. 그렇다면 어느 때 써야 되는 거고 어떻게 써야 효율적인가. 네, 거기에 대해서 스터디방에서 네, 제가 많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입장 네, 매니저님한테 꼭 말씀 주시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